지금 뭐야? 아, 나 이거 어제 졌었구나. 아, 지금 한 판 MVP 먹으면 골드 2 승급하거든요. 네온으로 가자. 상대 조합을 보니까 요루 있고. 아, 이거 이길만 한데? 상대가 A를 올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거 상대가 A 온다고 아예 배제를 하는 거야 하고 프렌즈를 사자. 프렌즈를 사서 뒤 싹 돌아가지고 자르는 거야.
마이크 한 분.
이분 왜 이렇게 마이크가 크지? 갑니다. 체임버가 따줄 거예요. 아, B야? 이러면 롱으로 갑니다. 잠깐만. A 들어오는 것 같은데? 아, 이거 나 뭐하냐. 이거 타야지. 욕실은 아, 클리어구나. 다 진입한 건가? 브림이랑 요루 어디지? 여기 있네, 이 새끼야. 고스트 먹고 사이트 하나라고? 일로와, 이 새끼야. 일단 2코 하겠습니다. 괜히 뒤 돌다 죽으면은 총만 반납하기 때문에. 이러면 좀 어? 야, 탈출해. 쉣. 아, 개같이 패배. <laughs> 강아지. 강아지 깨주고. 이걸 들어가? 오케이, 나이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대담하게, 대담하게. 아, 이 없네. 소바 저것 때문에 애들이 뺐으니까. 발소리 너무 냈다. 나이스. 바로 지릅니다. 바로 지르고. 아, 나이스. 지렸다. 그래서 나올 것 같거든요. 궁 잘랐고 nice. Nice. 헤드. 얘까지 잡았으면 진짜 안 나오죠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미친, 앞뒤로 있어. 아, 롱에 좀 맞나? 아니야, 비우지 말자, 비우지 말자. 아, 야, 너무 많은데? 아니야, 팀이 해줄 거야. Nice, nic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
<laughs> Nice! 야, 범죄 집단인데? <laughs> 아, 흥분했네, 흥분했네. 에이스 줄 아네.
제발 에이스 하죠.
아니, 에이스고 뭐고 지금 지면 안 돼. 아. <laughs> 가자. 이걸 안 나와? 이걸 안 나와? 크게 돌아, 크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케이, nice. 총 먹어, 총. 어, 먹었네. Nice. 이러면 같이 들어가죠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미안. 오케이, nice. Nice. Nice, 스파떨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야, 너 궁 썼구나. 미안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상대 레이나가 잘하긴 하나 보다. Nice. <laughs> 이거다, 임마. Nice. 이러면 여기 타버려. 스파 여기 있네?
조심해.
뭐, 이거 탄 거 누구야? 저거 아니야?
지나간다. 간다.
Nice! Nice!
자, 가자. 궁극기 준비.
야, 방금 미쳤는데? 진짜로? 야, 나 보고 들라고? 야, 나 이 압도적 1등인데 이거 너무하네. 가자, 빨리 가자. 없겠지? 아, 왔다.
저기요.
멋진데. 움직이자. 너무 느려.
Nice. 네온은 이렇게 빨리빨리 해줘야죠. Nice. 아!
야, 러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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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시.
이 길이야. 하나 터치 받아라. 움직이자.
이거 여기, 아 잠깐만. 여기 자리 먹어. 어, 안돼.
오메, 오메?
고생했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진짜.
이겼다.
Nice 샤샷.
뭘 좋아, 이겼어, 이거.
아,
깜짝이야, 이 새끼야. 움직이자. 지름길이다.
다음은 누구냐?
조심해.
nice. Nice, 좋다 좋다.
받아라.
아, 내 뒤 봐줘요. 뒤에 왔다. 아, 미친. 뒤 둘. 아, 야, 이거를 놓치냐. 찍먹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요루. Nice.
공격팀.
아, 제발. 300점 넘겼어. 헉! 와, 24점. Nice. 아, 이제 무서우니까 며칠 안 돌려야겠다.